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복습 한 번만 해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는지 기억 잘 안 나시죠? 그죠?
뭐 엔아이.
맞아, 맞아. <laughs> 자, 복습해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배웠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전류에 의해서 생기는 자기장에 대해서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게 이제 우리가 자기 회로라는 개념을 배우게 돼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실생활에 사용하고 있는 전자석인 거죠. 그래서 자기 회로를 배우면서, 자, 자기 회로를 지나서 이제 그 철심에 전류가 흘러서 자석이 생기게 되면 무슨 손실이 생긴다? 열 손실이 생긴다. 그래서 히스테리시스 손실 곡선을 봤었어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보자고요. 이거를 제일 처음에 전류가 생기면 그 전류가 흐르면 전류 주변으로 자기장이 생겼는데 그 자기장의 방향, 경로가 있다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자기장의 방향을 정의한 법칙이 있었죠. 이 법칙 알면 우리 자기장의 방향 알 수 있잖아요. 무슨 법칙? 플레밍의 오른나사 법칙. 그렇죠. 이거는 시험 나올 겁니다. 지금 플레밍이라고 하신 거 아니죠? 그죠? 앙페르죠. 어. 앙페르예요. 자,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죠. 그래서 요는 뭐였어요? 직선 도체에 흐르는 직선 전류에 의한 자기장은 오른손, 그죠? 오른쪽 엄지손가락 기준으로 이게 전류 방향이면 감아쥐는 쪽으로 이렇게 자기장이 생기더라. 반대로 코일에 흐르는 전류라면 네 개의 손가락이 감아지는 방향으로 전류가 휘어지는 방향을 말하고, 이럴 때는 자기장이 직선 자기장이 나오더라 이랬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나오는 자기장의 세기도 우리가 정의를 해봤죠. 크게는 다섯 가지로 정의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비오랑 사바르 법칙이죠. 비오 사바르 법칙은 이제 실험을 했다 그랬어요. 아주 짧은 도체, 다시 말해서 찰나 전류에 흐르는 찰나의 전류 때문에 생기는 미소 자장의 세기. 이게 어떻게 됐어요? 분모가 뭐였어요? 사 파이 알의 제곱. 전류가 흘렀죠. 어디에 흘렀어요? 아주 짧은 길이의 도체에 흘렀어. 어떻게 흘러요? 회전하잖아요. 그쵸? 자기장 회전하잖아. 회전하면 무슨 값? 사인 세타. 이렇게 쓴다 그랬죠. 단위는 암페어 turns per 미터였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냐면 이 공식을 알면 된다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그쵸? 이거를 대입해서 푸는 문제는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뭐 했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무한자, 끝이 없는 직선 도체에 생기는 자기장의 세기를 정의를 해봤어요. 자, 해보자. 우리가 일단 그림을 그리라고 했죠. 끝이 없는 직선 자기장이, 아, 직선 도체면 전류가 직선으로 흐르겠죠. 이 방향으로. 그럼 다시 한번 엄지손가락이 전류 방향이고 내 손가락이 감아주는 방향이 들어가요, 나가요 하는 이게 자기장의 경로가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장의 세기란 경로, 원을 그립니다. 이파이 알, 그죠? 직선 도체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서 자기장이 생기는지 보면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전류가 흐른 것만큼 자기장이 생길 것이다. 이게 바로 무한장 직선 도체 자기장의 세기였어. 자, 그 다음에 뭐 봤냐면 이번엔 솔레노이드를 봤단 말이에요. 그냥 솔레노이드 아니고 동그란 모양, 환상 솔레노이드를 봤습니다. 환상 솔레노이드는 도넛 모양의 철심에다가 권선을 막 이렇게 감은 이런 형태죠. 그래서 전류가 이 코일을 통해서 흐르게 되면 회전하는 전류이기 때문에 내 손가락 감아주는 방향이 되는 거고, 자속은 어떻게 흐른다? 자속은 코일 내부를 빙글빙글 돈다. 딱 누구 모양처럼? 철심 모양처럼. 그래서 자, 자기장의 세기 경로가 어떻게 됐다고요? 경로는 원, 원둘레죠. 그러면서 전류가 흘렀는데 여기서 잠깐 코일의 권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전류가 한 번에 많은 양이 흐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권수를 곱해줘야 된다. 단위는 암페어 turns per meter였습니다. 이게 환상 솔레노이드에 생기는 내부 자기장의 세기였어요. 자, 사 번 갈까요? 사 번도 솔레노이드인데 이번엔 끝이 보이지 않는 무한장 솔레노이드였어. 자, 무한장 솔레노이드는 끝이 없어요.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에 철심을 막 이렇게 감았, 아, 철심이래. 코일을 감았죠? 근데 코일의 전류가 만약에 이 방향으로 흐른다 그러면, 자, 앙페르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회전하는 전류, 직선 자기장, 자기장의 경로를 알 수가 없다. 왜? 무한대니까. 그래서 뭐 한다 그랬어요? 단위 길이로 자른다 그랬어요. 이렇게. 단위 길이당 권수 세 가닥 이렇게 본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때 흐르는 전류. 그래서 무한장 솔레노이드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단위 길이로 잘라라. 너무 너무 길어서 우리가 경로를 알 수가 없으니 단위 길이로 자르고 그때 감겨있는 그 권수를 보시라. 이걸 단위 길이당 권수라고 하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곱해주면 그게 곧 내부에 생기는 자기장의 세기다라고 했었어요. 이게 무한장 솔레노이드 였죠.
자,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갈 거는 이겁니다. 솔레노이드, 솔레노이드 공통 성격 일 번. 자, 내부에 둘 다 자기장이 생겼는데요. 이 자속이요. 여기를 외측, 여기를 중심측, 여기를 내측이라고 했을 때 이때 요 외측, 중심측, 내측으로 지나가는 자속은 모두 다 같다. 아니다. 같다. 그거 네 글자로 뭐라 그랬어요? 평등 자계, 평등 자장, 평등 자기장 이렇게 표현해요. 자, 두 번째. 자, 이 철심 외부와 내부로 나눠서 봤을 때 외부에는 자기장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이거를 외부 자계가 빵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이게 특징이었죠. 그죠? 그래서 이게 솔레노이드의 특징이었다라고 눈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자, 다섯 번째 볼게요. 자, 다섯 번째가 원형 형태의 코일이에요. 거기 중심에서 나오는 자기장의 세기입니다. 자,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코일을 이렇게 돌돌 감았어. 이런 식으로요. 이 원형 코일이죠. 여기에 전류를 이 방향으로 이렇게 줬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지금 원형 코일이니까 회전 전류가 흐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손가락이 감아주는 방향이 전류의 방향이 된다면 이쪽으로 나오는, 다시 말해서 이런 직선 자기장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쵸? 이 자기장의 세기는 우리가 이렇게 보면 안 되지만 원형 코일의 지름만큼 생긴다, 이렇게 그냥 외우자고 했어요. 그래서 딱 원형 코일의 지름, 원이 아니잖아요. 직선이잖아요. 지름 나오고 전류만큼 나오는데 얘도 코일이기 때문에 권수에 제, 이제 비례해서 나오더라. 암페어 turns per meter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원형 코일 중심 자기장의 세기, 자계 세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섯 가지로 봤고요. 문제를 보면 문제에서 뭐다라는 게 분명히 주어집니다. 무한장 직선도체다, 환상 솔레노이드다 이런 말을 꼭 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체크하셨다가 알맞은 공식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공식으로만 외우면 너무 힘드니까 저는 그림을 좀 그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요는 그거잖아요. 내부에 생기는 그 자기장의 세기는 자기장의 경로, 그죠? 분의 전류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 경로만 잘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넘어가서 이번엔 자기 회로를 한번 볼게요. 자기 회로란 철심에다가 이렇게 코일을 감아서 이 코일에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이 코일에 전류가 흐르면서 뭐가 생겨요? 자속이 생겨서 이 자속이 철심 내부를 빙글빙글 돌더라 라는 말을 했죠. 얘랑 우리가 비교해서 본 게 바로 전기회로였어요. 이렇게요. 전기회로란 저항에 전선을 연결해서 전압을 인가하면 이 전선으로 전류가 흘러서 저항으로 전류가 계속 흐르고 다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대응하는 걸 비교를 했단 말이에요. 자기 회로에 자속이 있다면 전기 회로에는 누가 있다? 그렇죠. 전류가 흐르죠. 자속이 흐르고 전류가 흐르고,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자, 두 번째, 자속을 발생시키는 힘이 누구였어? 전류였잖아. 거기다 코일의 권수도 영향을 미쳤죠. 그래서 엔아이인데 얘 이름이 뭐라고? 발생할 기, 자속의 자, 계자력. 자, 전류를 발생시키는 힘의 원천 얘죠. 얘를 우리는 무슨 력? 발생할 기, 전류의 전, 힘력, 기전력 이렇게 쓴다 그랬단 말이에요. 자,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 자속이 전류를 넣어준 것만큼 백 퍼센트 똑같이 나오지 않는다 했어. 그죠? 누구 때문에? 자기 저항이 저, 자속을 못 가게 막는 거죠. 자, 전류를 못 흐르게 하는 정도, 전기 저항이죠. 그죠? 자, 네 번째, 자속 투과 정도. 자속이 잘 투과하는 정도. 우리 세 글자로 무슨 율?
전도.
네, 그렇죠. 투자율. 투과라는 말을 했잖아요. 투자율이죠. 반대로 전류가 잘 통하는 정도, 흐르는 정도.
그게 전도예요.
그렇지. 그게 전도율. 그래서 시험에서 오답 포인트로 보면은 이 부분, 자속 전류, 그 다음에 투자율, 전도율. 왜 투자율 하면 유전율일 것 같으니까, 자속하면 전속일 것 같으니까. 근데 그거 아니라고 했어요. 왜? 우리는 지금 누구하고 누굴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회로요. 회로, 회로를 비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전기 회로를 생각하셔야 돼요. 아니지. 가기 전에 우리 하나 더 남았잖아요. 기억나야 돼. F는 얘가 누군데? 제가 이렇게 대답 안 하실 거예요? 이렇게 딴 나라 보듯이 볼 거예요? 자, 기자력. 기자력의 정체는 누구다? 전류다. 전류랑 코일의 권수다. 얘만큼 뭐 생긴다? 자속 생긴다. 백 퍼센트 생긴다? 안 생긴다. 누구 때문에? 저항 때문에. 이게 옴의 법칙이었잖아. 기억나시죠, 이제?
기억은 나요.
그렇지. 난다고 해줘요.
저번에 봤던 거.
자, 이걸 바탕으로 자기 저항을 우리가 식으로, 얘를 주인공의 식으로 만들어 보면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R로 나누면 없어지잖아요. 그죠? R로 나누면 되잖아. 그러니까 뭐? R분의 엔아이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식이 중요한 것보다는 시험 기출 포인트에서 보자 그랬어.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단위 물어본다 그랬잖아요. 얘 단위 뭐예요? 전류와 건수죠. 암페어 턴이죠. 어? 얘, 음, 저 지금 뭐 잘못했잖아요. 그죠? R로 해야 되는데 왜 R로 나눴어? 자속으로 나눴어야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R은이니까 R을 남겨둬야지. R을 없애버리면 어떡해. 자속이잖아. 이거여야지.
아, 그래요?
와, 아무도 몰랐다니. 슬픈 현실입니다. <laughs> 자, 네, 계속 와요. 자속의 단위 뭐야? 사람 이름, 물론 다 사람 이름이지만 그렇죠.
웨버.
웨버죠. 이렇게 가잖아. 그래서 자기 저항의 단위가 무엇입니까? 라는 문제 나올 수 있다고 했고요. 하나 더. 자기 저항을 우리가 정의를 해보자 이거야. 얘 성격을. 면적의 비례 반비례. 비례 반비례. 반비례. 면적이 클수록 저항은 작으니까. 길이의 비례. 투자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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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비례. 자속이 투가 잘 되는 정도니까 저항하고 완전 반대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더라. 자기 저항은 투자율과 면적의 곱에 반비례, 길이에 비례하더라. 얘도 잘 나와요. 자, 얘를 다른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어떻게? 공기 중에 투자율 곱하기 비투자율 곱하기 면적분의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왜? 우리가 투자율은 공기 중에 투자율과 비투자율의 곱으로도 나타낼 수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이거는. 자, 이번엔 자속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속은 R분의 엔아이가 되겠죠. 단위는요? 웨버. 이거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것만 일단 보고 넘어가실게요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볼 수 있다. 여기가 자기 회로였어요. 자, 이제 마지막 히스테리시스 손실 볼게요. 그걸 보기 전에 우리가 자화 곡선이라는 걸 봤거든요. 자, 그럼 질문 갑니다. 가로축이 의미하는 게 뭐였을까요?
세기.
맞아요. 딩동댕. 자기장의 세기였어요. 자, 그럼 세로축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그렇죠. 자속 밀도였어.
자, 제가 전류를 계속 투입을 시켜요. 그러면 자속이 계속 많아지잖아. 많아지는데 이렇게 돼버렸네? 이거 무슨 상태? 철심 포화 상태. 네. 그래서 어쩐다 그랬어요? 어, 그러면 나는 전류를 다시 영으로 되돌려야지. 전류는 영이 됐는데 어때요? 자속은 영이 됐어, 안 됐어? 밀도 남았지. 그래서 얘를 뭐라 그랬다 그랬어, 이름이? 얘 이름 뭐예요? 세로축과 만나는 점의 이름? 남은 자속. 잔류자기. 네. 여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 이상하다. 내가 전류를 영으로 만들었는데 자속이 남았네. 그럼 이번엔 반대로 전류, 반대 방향으로 전류를 넣어줘야지. 그랬더니 자기가 없어졌어. 상쇄됐겠지. 반대 자기가 나왔을, 자속이 나왔을 거니까. 그래서 보충해서 자속을 반대편으로 넣어줬더니 드디어 잔류자기가 없어졌어. 그래서 이 점을 세 글자로 뭐라 그래요? 그렇죠. 보충해서 자속을 반대 방향으로 넣어줬죠. 그래서 보자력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이제 더 크게 더 크게 포화됐다가 잔류자기 남았다가 보자력 나왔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 면적만큼 뭐가 생기더라? 열 손실 생기더라. 얘 이름이 무슨 손실이더라? 히스테리시스 손실이라고 하더라. 기기 시간에 배울 겁니다. 그래서 이만큼 나오더라. 라는 거죠. 여기에 보태기 하나 더 하면은요. 자, 히스테리시스 손실은요, 최대 자속밀도 몇 승에 비례해서 나온다 그랬었냐면, 히스테리시스 손실이에요. 는 최대 자속 밀도의 일 점 육에서 이 승. 어, 이론 시간에 일 점 육이라고 나올 건데, 기기 시간도 이 승이라고 나오거든요. 제곱이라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통으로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요. 여기서 나오는 건 이거 물어볼 거고. 셋. 네, 이거 물어보고요. 이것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 문제 말고는 나올 수 있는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많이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자, 봐봐요. 여기는 어디에 밑줄? 이게 보여야 된다고. 원형 코일을 그릴 줄 알아야 돼. 원형 코일이요. 뱀이 마치 또아리를 튼 것과 같은 모습이에요. 이게 원형 코일이에요. 말 그대로 원의 모습의 코일이다. 그러면 여기에 전류가 흐르면 전류는 무조건 회전 전류거든요. 그러면 자속은 무조건 직선 자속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이알분의 엔아이로 푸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봐봐요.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니까 영 점 일 미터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권수가 십 회고요. 전류가 오 암페어예요. 그러면 영 점 이분의 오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하니까 이분의 오백, 정답 얼마? 이백오십 나와야 돼요.
이게 나와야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제도 봐봐요. 여기는 힌트 되는 단어는 없지만 머릿속으로 떠올려야 돼. 어떤 걸? 자, 균일한 자로, 철심이 있대요. 몇 센치짜리? 십 센티미터짜리. 그러면은 미터로 따지면 영 점 일 미터짜리 자로가 있어. 여기에 몇 번 감았어? 이백 번 감았어. 그러면 회전 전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기장은 직선 자기장이 나올 수밖에 없고 자기장의 경로는 딱 저 철심의 길이. 그쵸? 자, 근데 몇 번 감았어? 이백 번 감고 이 암페어 줬으니까 영 점 일분의 사백이 되죠. 그러니까 얼마? 사천이 될 거 아닙니까? 곱하기 십, 곱하기 십 하니까. 이렇게 나와야죠. 자, 삼 번은요? 삼 번은 뭐가 딱 보여요? 이게 보여요. 환상 솔레노이드. 자, 환상 솔레노이드 내부 자장의 세기는 이파이 알분의 엔아이가 돼야 되잖아. 그죠? 자, 근데 어, 끝났죠?
쌤, 이 번에는 그 이 파이 R 분의 엔아이 안 하는 거예요?
음. 당연하지. 이파이 알을 쓸 때는 자기장이 원의 모습을 그렸을 때 이파이 알인데 얘는 철심 영 점 일 미터짜리에 회전하는 전류가 흘렀기 때문에 자속은 직선 자속이 나오죠. 자, 사 번 바로 갈게요. 삼 번은 계산할 거 없어서 저 공식 아냐고 물어보는 문제였죠. 자, 사 번은 뭐가 보여요? 이거요. 지금 보여요? 이거요. 원형 코일. 음. 그러니까 이 알분의 엔아이예요. 원형 코일이면 전류가 회전하기 때문에 자속은 무조건 뿅 튀어나가거나 뿅 튀어 들어가는 자속이 생겨. 그러니까 그 지름만큼이라 그랬어요. 자, 그러므로 이 곱하기 영 점 영오, 오 센티미터니까 십 곱하기 십오가 됩니다. 계산할까요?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이, 오, 십인데 영이 두 개잖아. 영 점 일이죠. 그리고 여기는 백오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하니까 천오백 암페어 turns per 미터가 나옵니다. 자, 오 번은 요게 보여야 돼. 무한장 솔레노이드가 보여야 돼. 무한장 솔레노이드는 단위 길이가 필요했어요. 단위 길이당 권수 곱하기 전류라고 했거든요. 자, 근데 단위 길이를 일 센티미터로 잡았어. 왜? 일 센티미터당 다섯 번 감겼대잖아요. 어떻게 구해? 영 점 영일분의 오 곱하기 전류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그때 내부 자장의 세기가 천이었대. 자, 그럼 이거 계산해 볼까요? 곱하기 백 곱하기 백이네요. 그쵸? 없어지고 오백에다 몇을 곱해야 천이 돼요?
이죠. 그러므로 I는 이 암페어가 흘렀다라고 알 수 있겠죠. 자, 육 번. 환상 솔레노이드가 보이면 돼요. 지금 되게 피곤하셔가지고 계산 안 될 수 있어요. 괜찮아. 근데 공식만 또렷하면 되고 힌트 단어만 잘 잡아내시면 돼요. 그거면 끝이에요. 그럼 되게 잘한 거예요. 자, 환상 솔레노이드 내부 자장의 세기가 어떻게 됐어요? 이 파이 알분의 엔아이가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물어보는 건 내부 자계가 이만큼이래. 그때 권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권수 중심의 식으로만 바꿔주면 돼요. 자, 권수 놔두고 나머지 다 없애려면 I는 나누고 이 파이 알을 곱하면 없어지고 없어지잖아. 그죠? 등호죠. 같을 등자라고 똑같이 곱해주래. I분의 이 파이 R. 그러므로 권수 N은 I분의 이 파이 R H가 되겠죠. 자, 이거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나는 N만 필요하다 그랬어. 곱해져 있는 I는 나누고 나누어져 있는 이 파이 R을 곱하면 돼, 반대로. 그러면 I분의 이 파이 R을 곱한 것과 같죠. 근데 같을 등자, 얘도 얘도 같아야 돼. 그러니까 같이 똑같이 곱해줘야 돼. I분의 이 파이 R을 곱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자, 칠 번 볼게요. 칠 번은 환상 철심이요. 어, 그럼 이건 원형 코일인 건가요? 아니요. 환상이란 말을 주면 환상 솔레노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됐대. 자, 그러면 환상 철심에다가 코일을 이렇게 감았대잖아요. 근데 이 철심의 길이가 몇 센치? 영 점 사 미터, 사십 센티미터. 그 말인즉슨 여기 둘레가 사십 센티미터라는 말이에요. 이 사십 센티미터를 반지름으로 잡고 이 파이 알이라고 넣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환상 철심 자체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요 둘레가 사십이기 때문에 자, 이 파이 알 대신에 여기다 뭘 쓰면 돼요? 그대로 영 점 사 미터예요. 이 파이 알이 영 점 사인 거예요. 분의 엔아이 이백 곱하기 오가 되죠. 그러면 계산해요. 곱하기 십 곱하기 십. 그럼 여기는 사만 남으니까 사, 일은 사, 사, 오, 이십. 결국에 얼마? 이십오, 공, 공. 이천오백 암페어 turns per 미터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